새벽 네 시쯤 태어났거든? 야, 태어나자마자 배고프다고 얼마나 울어대는지 옆에 있는 그 신생아들은 다 깨워놓고 지는 우유 먹고 쫄쫄 먹고 자더라. <laughs>
어머머머.
먹성이 얼마나 좋은지 아기 때도 남들보다 두세 배는 먹었을걸?
음. 그래서 내, 내 이름이 대식이구나. 대, 대식가라서. <laughs>
아니야, 임마. 큰데 심을식, 큰 뜻을 세우고 심어라 이렇게 지은 거야.
아, 알아요. 또, 또 농담이에요, 농담. <laughs>
대식가 우리 대식 씨 부침개 더 부쳐올까요?
아, 아, 알았어요. 제가 붙여올게요. 연지 씨는 가만히 있어요.
아이 그래. 음, 음, 음,
아휴, 쟤들 사이 참 좋죠?
음, 음.
아, 젊은 날에 우리를 보는 것 같아요.
아유, 우리가 젊었을 때만 그랬나? 지금도 그렇지. <laughs>
맞아요. 두 분 완전 인꼬부부세요.
음.